일단 여기까지 하고 좀 쉬죠. 전 커피 한 잔 할 건데 같이 마실래요? <laughs> 잠시만요. 여기요. 뜨거우니까 조심해요. 괜찮아요? 자, 찬물 좀 마셔요. 어때요? 좀 나아요? 왜 그렇게 덜렁대요? 전 당신이 다치는 거 싫어요. 괜찮다면 앞으로 당신 커피는 제가 책임질게요. <laughs> 괜찮아요. 저도 마시는 김에 준비하는 거니까요. 그리고 당신이 마시는 거라면 아니에요. 이제 다시 일하죠.